자, 드디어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제 남자 결승전 첫 번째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자, 첫 번째 삼육삼 팀대항 릴레이 첫 번째 라운드 출발합니다.
아, 대기하고 있는 선수가 너무 불안해 보여요. 대기하는 선수가 이게 차분하게 대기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선을 밟고 출발을 해야 되고, 아, 괜찮습니다.
아, 네.
괜찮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네, 왜냐하면 이제 첫, 첫 세트의 첫 라운드일 뿐이에요. 자, 첫 세트 첫 라운드일 뿐인데 지금 보면 울산 청량초 선수들이 조금 더 긴장을 한 듯이 보여요.
그렇습니다.
보여지는 것은 어, 반면에 우리 동방초, 동광초죠.
그렇습니다.
김해 동광초는 조금 더 차분함을 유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대기하고 있는 선수들 얼굴 좀 봐주시면 느낄 수 있거든요. 지금 김해찬 선수 표정 보세요. 네. 네, 좋아요. 타이밍 좋아요. 잘할 수, 네.
그렇습니다. 조금 더 심호흡을 하고 진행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네, 그렇습니다. 지금 대기하고 있는 선수들이 너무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다음 선수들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십육 초 구사로 아, 동광초는 마무리가 됐고,
아, 학년도 좀 어려 보이지 않나요? 지금 뭐 키가 체격 차이가 나서 그런지는 몰라도 아마도 동광초 학생들은 오 학년, 육 학년 위주인 것 같고 청량초 학생들은 조금 체격적으로 볼 때 사, 오 학년이 아닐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네, 고학년일 수 있겠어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보입니다.
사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꼭 잘하는 건 아니긴 한데 어, 기세에 좀 눌릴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키 큰 형들 옆에서 진행을 하다 보면 아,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에도 공평하게 진행되는 스포츠 스태킹.
오, 네. 일 번 좀 빨랐어요.
자, 똑같이 거의 가고 있거든요.
네, 청량초, 오, 네.
아, 나, 자, 똑같이 들어가고 있어요. 세 번째 주자 나왔습니다. 자, 네 번째 주자 마지막!
자, 가봐야 돼요.
침착하게 여기서 펌블 없어야 됩니다.
아, 네.
아, 자, 잘했습니다. 네.
네.
자, 펌블 없이 네, 하면 너무 좋을 텐데 아, 아쉽게도 자, 이렇게 첫 번째 세트는 동광초등학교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한 세트 주고 시작하는 거죠. 네, 괜찮아요. 네.
자, 이제 두 번째 세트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세트는 이제 개인 사이클입니다.
네.
각자의 사이클 수, 어, 초수로 경쟁을 하게 됩니다.
자, 대진을 또 어떻게 짜는지 한번 볼까요?
그렇습니다. 자, 어떤 선수가 어떤 순서로 출전하게 되는지가 굉장히 큰 전략이거든요.
어, 빨라요.
어, 굉장히 잘하는 선수를 첫 번째로 배치를 한 걸까요?
와우, 칠 초 삼.
어! 아, 칠 초 삼 말이 되나요?
야. <laughs>
야, 이거
와, 네, 한숨 좋아요. 네, 자신감 갖고.
네, 손을 탁탁 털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네, 부, 네, 그렇습니다. 강금재 선수도 지금 강금재 선수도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좀 놀란 표정이에요.
네, 네, <laughs>
아, 너, 저, 저 친구 너무 빠른데 이런 표정입니다. 자, 할 수 있습니다. 자, get set go 소리와 함께 어, 약간 더듬었는데 강금재 선수도 잘해주고 있고, 아, 자, 괜찮습니다.
네. 아, 둘 다 나왔어요. 둘 다, 둘 다 펌블이었습니다. 아, 천천히 나오죠. 지금.
아,
야, 고개를 흔들림 없이 유지를 하는데 소리와 옆눈으로 봐서 곁눈질을 해서 속도 조절을 하는 걸 보셨어요. 지금 강금재 선수가 현명하네요.
네.
어, 그리고 지금 어, 네. 어, 펌블이 나올 것 같은 상황에서 굉장히 침착하게 마무리를 하는 모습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자, 왜냐하면 지금, 지금 보면 우리 청량초에서 타임을 걸었어요.
청량초등학교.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일 세트를 졌단 말이죠.
예.
이번에 일 라운드의 결과가 미칠 영향이 있는 거예요. 시-, 예, 예, 선생님 보시기에는 이번에 일 대 일이란 말이에요.
알고 있는 거죠. 네, 선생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봤을 때는 이번 경기 잡아야 되거든요. 라운드를 일 라운드를 잡고 가야 다음 이 라운드 주자의 부담이나 역할에 대해서 조금 더 이 영향력이 있다라고 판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브레이크를 걸었는데 어떤 결과가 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작전 타임을 한번 하면서 전열을 가다듬고 또 화이팅을 외치는 게 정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는 양 선수, 초고도의, 초고도의 집중력으로 몰입하고 있습니다.
오, 네. <laughs> 네.
와,
<laughs> 네, 선수 표정 보세요, 지금.
아, 너무 멋있어요.
네, 이기고, 예, 이기고 났는데, 한숨 쉬고, 네, 큰 숨 들어주면서 해냈다.
네. 네, 굉장히 겸손하면서도 아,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안도. 예, 예. 아, 인상 깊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우리 선수들 너무 대견합니다.
자, 안정호 선수 안경까지 완전 내려가서 초집중을 한 모습입니다.
네. 네, 정말 모르겠습니다.
자, 공윤 선수 대 안정호 선수, 안정호 선수 대 공윤 선수.
어떻게 될지.
오, 안정호 선수 약간 더듬었는데도 엄청 빠릅니다.
오, 네, 네.
어, 자, 팔 초 일로 마무리를 합니다.
네, 오. <laughs> 네, 네. 아, 이 선수가 근데 조금 긴장감이 있는 건가 아니면 원래 그 행동 패턴이 그런 건지 지금 몸을 자꾸 좌우로 흔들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 좌우로, 네, 그게 좀 편한 걸 수도 있습니다.
루틴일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루틴이 몸에 배어서 그런, 아, 지금 스크래치 같은데요.
어, 지금 거의 비슷한데, 어!
일십일 봐야 돼요. 아, 근데 칠 초 일인데 봐야 돼요. 왜냐하면 일십일에서 시퀀스에, 네, 그렇죠.
아, 네.
지금 보면, 네.
역시, 네, 말씀하신 대로 스크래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예, 이렇게 되면 이제 타이가 나왔어요.
네, 조금 조심해달라는 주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마지막 차시 진행하겠습니다.
네, 설명해 주셔야 돼요. 네, 네, 네,
자, 스크래치, 즉 실격이 나왔기 때문에 어, 지도교사님과 또 학생에게 어떤 이유인지 심판이 설명을 자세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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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또 납득이 서로 되고 설득이 된 상태여야지만 출발을 할 수 있다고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판정을 잘 하셨어요. 네, 스크래치 일십일에서 네,
그렇습니다. 사이클은요, 삼육삼 그리고 육육, 여섯 개 여섯 개를 쌓고 한 개, 열 개, 한 개의 컵을 쌓는 이런 사이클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 사이에서 조금의 이제 순서가 달라지거나 아, 하게 되면 실격 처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서 함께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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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 협의를 하는 것 같아요.
자, 네. 자, 지금 현장에서 어떤 판경, 판정이 있을지 저희는 알 수 없지만 어, 이것들이 어떤 결과가 있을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에 맞, 이를 굉장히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결승전입니다. 마지막 이번 경기 매치를 통해서 청량초와 동광초, 동광초와 청량초의 경기로 결승 우승자를 가리게 됩니다. 자, 어떤 팀이 우승을 하게 될지 그 과정에서 지금 좀 설전이 있었습니다.
네, 아마 원심 유지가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화면으로 다 봤잖아요. 제가 동작이 끝나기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이게 스크래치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일 십이 시퀀스가 마무리 안 된 상태에서 바로 다운 스태킹이 들어갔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조심해서 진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빠르게 진행하고 있는 안정호 선수와 공윤 선수.
네.
아!
네, 좋습니다.
자, 안정호 선수 지금 표정이 이렇게 하면 괜찮죠? 라는 표정으로 잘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 네, 이 대 영으로 라운드를 가져가게 됐고요. 세 번째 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개인 사이클은 총 다섯 개의 라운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세 개의 라운드를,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일 세트랑은, 예, 일 세트랑 또 전혀 <laughs> 분위기가 반전됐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정말 모릅니다. 결승이기 때문에 양팀 실력은 이미 검증이 몇 번이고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예, 누가 이겨도 정말 양팀 모두 박수 받아도, 네, 훌륭합니다.
정말 각본 없는 드라마로, 네, 이상하지 않죠.
정말 멋있습니다.
야,
지금 청량초 선수들이 계속 칠 초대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엄청납니다. 믿기지 않을 정도예요.
네.
지금 굉장히 치열해서 뭔가 서로 다투진 않지만 겨루는 느낌이 강하게 들고 있어요.
네. 네. 지금 일, 일, 우리 일 세트를 봤을 때, 아, 역시 동광이 조금 센 거 아닌가 싶은 느낌이었다가 이 세트 들어오면서 라운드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울산 청량초는 지금 삼 번 주자까지 전부, 네, 칠 초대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네. 와, 지금 보시면은 청량초 선수 굉장히 평온한 표정입니다. 아, 그런데 한번 컵이 미끄러.
아, 실수 나왔어요. 네. 네.
아, 지금 동광초 지도교사님이 그렇지를 외쳐주시면서 <laughs> 어, 응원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따라잡았어요. 네. 네. 네, 차분히 하라고 또 뒤에서 사인을 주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뒤에서 선생님이 응원을 해주면 너무 힘이 되거든요.
어, 그럼요. 네, 네, 그럼요. 네. 자, 결승전입니다. 양 선수 모두 응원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저기서 화이팅 탄성이 터져나오고 있는 이곳은 밀양 배드민턴 경기장입니다.
오! <laughs> 아, 선생님 나오시면 안 돼요.
자,
선생님 저 주의 받습니다. 저렇게 되면 스크래치 받- 주의 받 나오시면 안 돼요. 네, 네. 어, 네, 네, 네. 네, 와.
야, 영 점 일입니다.
<laughs> 칠 초 칠공오, 칠 초 육칠일. 와, 대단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영 점 영삼의 차이로 이렇게 한 라운드를 더 가져가게 됐고요. 선생님의 괴성까지 들을 수 있었습니다. <laughs> 자, 이제 네 번째 라운드 첫 번째.
아, 정말 손에 땀이, 땀이 납니다. 에 <laughs>
와, 자, 쉽지 않아요. 청량초 만만하지 않습니다.
네, 계속 칠 초 팔, 칠 초 칠, 뭐 칠 초 사, 칠 초의 항연을 지금 계속 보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선생님이 목에 걸고 있던 수건으로 우리 승준 선수의 손에 땀도 닦도록 했습니다. 자, 다시 출발합니다. 두 번째 차시 과연, 와, 지금 어, 너무 빨라서, 자, 아!
똑같아요. 어? <laughs> 따라갈 수 없죠! 아! <laughs>
근데 아쉽, <laughs> 어, 우리 선생님, 우리 선생님.
아, 그렇습니다.
아, 주의 받을 수 있어요. 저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너무 이제 괴성을 지르다 보면은 이제 아, 좋은 건 이해를 하지만 <laughs> 청량초 학생들이 조금 놀랄 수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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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선생님이 소리를 지르시면 <laughs> 조금 놀랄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차시 출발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대 이로 라운드가 결정이 됐습니다.
오, 네.
자, 이렇게 두 번째 세트, 두 번째 세트가 아, 이 대 이로 끝이 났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라운드까지 오게 됐습니다. 송승훈 선수와 김민수 선수 맞붙게 됐습니다.
어, 네. 어, 지금 이 세트 들어와서 이 라운드까지는 계속 밀리고 있었거든요.
네.
청량초의 기세. 근데 동광초 삼 번 주자가 어, 좀 잡아내면서 지금 분위기 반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아쉽게 컵이 튀어나가면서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자, 청량초 첫 번째 차시 가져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동광초 스크래치 받았네요.
자, 총 그렇습니다. 자, 선수별로 라운드별로 세 개의 차시가 존재하고요. 아, 첫 번째 차시는 지금 청량초에서 가져갔습니다. 두 번째 차시까지 청량초에서 가져가게 되면 이번 라운드는 청량초가 가져가게 되고요.
오, 네.
그런데 자, 일 대 일입니다.
자,
자, 우리 선생님께서 눈치를 보면서 괴성을 지르고 있어요. 자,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끝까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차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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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두 번째, 두 번째 세트는 누가 가져가게 될 것인가?
세트 결정전이에요.
그렇습니다.
똑같아요. 지금 아, 이십일 좀 빨라요.
어!
청량이 빨라요.
어! 아! 자, 이렇게 청량초등학교에서 일 대 일을 만들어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세 번째 세트까지 가게 됐습니다.
야,
일 대 일입니다. 자, 세트 일 대 일로.
아, 정말 결승전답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정말. 네, 네, 네.
아무래도 이거 다섯 번째 세트까지 보게 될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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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아이들 화이팅 외쳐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세트, 두 번째 세트 사이좋게 하나씩 나눠 가졌고요. 이제 세 번째 세트 더블 사이클에 진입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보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일 대 일. 자, 더블 호흡이 어느 팀이 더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더블.
양팀 모두 긴장되는 건 마찬가지겠죠?
그렇습니다. 지금 긴장 안 한 사람이 없어요.
네. <laughs> 보고 있는 모든 분들 눈이 지금 몇만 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심판도 긴장하고 있고요. 가족분들, 네, 시청하고 계신 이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저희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네.
자, 세 번째 세트 더블 출발합니다. 자, 각자 한 손씩만을 활용해서 진행하는 더블 아, 합동 경기로 진행이 됩니다.
네.
협동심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자, 구 초 삼으로 동광초등학교가 첫 번째 차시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더블 사이클 역시 다섯 개의 라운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라운드는 세 개의 차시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 차시는 두 개를 먼저 가져가는 팀이 라운드를 가져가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차시는 아, 울산 청량초에서 가져가게 됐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자, 일 대 일입니다.
아, 지금 계속 박빙이에요. 뭐 시소 게임처럼 아, 주거니 받거니 넘겼다 다시 넘어왔다 계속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정말 지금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 세 번째 차시 청량초와 동광초, 동광초와 청량초의 결승전입니다. 자, 청량초에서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청량초가 결국에는 가져갔어요. 네. 네, 팔 초 일사공 매우 빠른 기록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라운드를 준비합니다.
네, 보는데 왜 힘이 들죠?
그렇습니다.
<laughs>
어, 보는데도 힘듭니다. 자, 저희 결승전 현재 유튜브를 통해서도 대한스포츠스태킹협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보실 수 있고요.
네.
네이버 치지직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여초부.
응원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초부 결승도 이제 옆에서 바로 경기를 이어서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차시는 동광초등학교에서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차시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두 번째 차시 청량초와 동광초, 동광초와 청량초의 대결.
오! 네, 오, 네, 오!
우와, 영 점 일 초 차이로 청량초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일 대일 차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일 차시, 네. 와.
계속해서 드라마를 쓰고 있어요.
와, 예, 정말 이 선수들 너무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유튜브로 지금 동광초 화이팅 외쳐주고 청량초 화이팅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아, 근 지금 컵의 절반 이상이 날아갔습니다.
아, 큰 실수예요, 이거. 네, 울산 청량초, 네, 청량초. 자, 일단 선수들이, 네.
자, 아무래도 두 번째 라운드는 청량초등학교가 가져가게 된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스크래치.
아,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다섯 개의 라운드 중에 세 개의 라운드를 먼저 가게 되, 가져가게 되면 세트를 가져가게 되는데 지금 두 개의 라운드를 청량초등학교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이제 삼 조 들어와야 돼요. 아, 작전 타임 불렀네요. 네, 김해 동광초에서 지금 작전 타임을, 에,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이 대 일 대 일에서 이 대 영까지 밀려있기 때문에 선생님 보시기에는 꼭 필요한 시점이라고 판단하신 것 같아요. 결승전이고, 예, 선수들도, 예, 선수들 땀 닦아주시면서, 아, 정말 어머, 어머니 같으신 느낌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끝까지 네. 어, 맞습니다. 저게 정말 땀을 닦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사실 나는 너를 아끼고 있고, 네, 포기하지 말고, 어, 열심히 해달라, 그런 마음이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아, 그리고 너무 지금 승패랑 관련 없이 이미 저희에게 너무 멋진 선물을 줬어요.
맞아요.
양팀 모두.
네, 맞습니다.
예, 아니, 왜냐하면 지도교사 어느 분이 마, 마찬가지로 지금 승리를 원하지 않는 지도교사, 승리를 원하지 않는 부모님, 승리를 원하지 않는 학생들이 어디 있겠어요. 아, 이게 너무 자연스럽고 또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서 감동이 선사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오십 개 학교 중에 하-, 두 팀이 페어플레이 상에 또 선정이 되게 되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경기를 즐겨주면, 어, 페어플레이 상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네.
네, 너무 지금 좋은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차시 시작했습니다.
아, 똑같아요.
세 번째 라운드 두 번째 차시, 아, 펌블 있었지만 동광초등학교가 두 번째 차시 가져가게 되면서 아, 일 대 일이 됐습니다.
가져왔어요.
와, 다시 가져가네요. 와, 대단합니다 정말.
자, 그렇습니다. 이제 세 번째 라운드 세 번째 차시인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시작했습니다. 두 선수 힘을 모아서 함께 같이 어, 치면서 이 컵이 넘어졌습니다.
아, 넘어졌어요. 아, 넘어졌어요. 청량초 서둘렀어요. 네. 템포가 무너졌어요.
아,
템포가 무너졌어요. 왜냐하면 어, 우측 선수와 양측 선수가 손을 이동하면서 앞 선수, 정시현 선수인가요?
네,
선수가 컵을 쳐버렸어요. 그러니까 뒷 선수가 따라오질 못하고 자기 컵까지 또 무너져 버렸거든요. 네, 이런 경우는 조금 예, 복구하기가 힘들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네 라운드를 하나 내주게 됐습니다.
대응하기가.
자, 바짝 추격하고 있는 동광초등학교.
네. 네. 아, 정말 양팀 모두 응원하게 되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동광초등학교 또 바짝 추격하고 있고요.
네.
티케이디케이 파이팅 계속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네.
청량초등학교 울산의 대표 아니라 국가대표가 되겠다는 큰 포부 밝혀주셨습니다.
네. 자, 두 팀 모두가 올해 처음 전국대회 출전이라고 믿겨지지가 않아요.
자,
네.
그렇습니다.
팔 초 삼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차시는 아, 동광초등학교에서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번째 라운드 보고 계십니다. 자, 청량초와 동광초, 동광초와 청량초의 결승전, 아, 세 번째 세트, 네 번째 라운드의 이제 세 번째 차시입니다.
자, 오늘 진짜 stacking 종목의 완전 백, 백미, 정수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럼 아, 자, 이렇게 상대 테이블로 넘어가게 되면 좀 위험한데요.
아. 네, 네, 일단, 네, 네, 그렇죠. 일단 스크래치 받을 거고요. 만약에 우리 동광초등학교에서 스크래치, 뭐, fumble이라든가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린카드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대 이 다시 균형을 맞추죠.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와. <laughs>
어, 이 선수들이 예능을 알아요. 네, 어, 저희한테 이제, 어, 오랫동안 방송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 저희는 예, 연예인이 없습니다. 유명하지 않습니다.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는, 예, 네 명의 선수, 초등생 네 명이 이렇게 멋진 경기, 이렇게 흥미진진한 박진감 넘치는 승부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각본이 따로 필요 없는 드라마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어, 자, 지금 세트 동점인 상황에서 얼마나 떨릴까요?
<laughs> 똑같아요. 아, 두 선수 모두 펌블.
자, 다섯 번째 라운드 과연, 아, 자, 동광초등학교에서 첫 번째 차시 가져갑니다.
아, 네. 아,
지금 아, 차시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해요.
와, 지금 아, 왜냐하면 지금 양쪽 팀 모두 fumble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 펌블 타이밍도 똑같았고, 와, 정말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달라 그래도 못 만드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ready get set go 두 번째 차시 시작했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끝날 때까지 끝날 때, 아, 자, 이번에 또 청량초에서 가져.
나왔어요.
아, 이 친구들 고맙습니다. 저희는 오랫동안 중계를 하고 싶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심장 멎게 하지 마세요, 제발.
네, 자, 결승전 지금 너무 재밌거든요.
<laughs>
보는 분들도 지금 깜짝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일 세트, 이 세트 중인데요. 삼 세트 중인데 일 대 일에 이 대 이에 일 대 일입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자, 삼 세트의 아, 네 번째 라운드.
네.
왔어요. 두 선수 모두 아, 이십일 들어왔네.
네, 에. 아, 자, 이렇게 다섯 번째 라운드를 아, 청량초등학교에서 가져가게 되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청량초가 앞서가게 됐습니다.
아! 결정됐습니다. 네. <laughs> 와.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청량초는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선점돼 있는 게요. 자, 동광초에서 먼저 삼육삼 팀 시간 릴레이를 측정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동광초에서 만약에 일 차 시기를 십육 초대가 나온다.
네,
이러면 울산 청량초도 만만치가 않지만 엄청난 압박으로 가져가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불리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동광초에서 먼저 측정한다라는 건 기준점을 준다라 제공을 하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두 번째, 세 번째 세트의 마지막 라운드가 마지막 차시가 이렇게 큰 영향을 줘요. 그리고 또 이거를 우리 지도자 선생님들 또 학생들이 반전의 계기로 만들어서 성공, 일 차 시기를 몇 초로 성공시킬지 이것이 또 굉장히 오늘 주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번째 세트는 세 번째 세트까지, 어, 현재 지고 있는 팀이 먼저 한 차시를 진행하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팀 대항 시간 릴레이로 진행이 되는데요.
네.
어, 팀 대항 시간 릴레이로, 어, 빠르게 마무리를 하게 되면 상대에게는 압박일 수 있지만, 어, 반대로 잘 못하게 되면 또 기준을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불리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오 세트는 네, 팀대항 사이클로 이루어집니다.
자, 세트가 뒤로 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지거든요. 자, 손으로 하는 육상 경기라고 할 수 있는 정수입니다.
네, 오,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제가 십육 초 때 얘기했는데 정말 나올 것 같아요.
아!
오, 네, 와.
자, 이거 말이 됩니까? 아니, 왜 벼랑 끝에 더 잘해지는 건가요?
<laughs>
쫓기는 사슴 공부법인가요? 너무 잘해준 동광초등학교 십오 초 팔 오늘 처음 보지 않았습니까?
와. 네, 오늘, 오늘 십오, 그리고 이 정도면 국가대표 선수들이 합을 맞춘 정도 속도예요.
네. 어... 자, 아이들에게 네.
십오 초 팔일팔이라는 기록은 아마 울산 청량초에서도 굉장히 버거운 기록일 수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부담일 것 같은데요. 자,
네, 만만치 않아요, 청량초. 예, 김해찬 선수 좋아요.
아,
칠 초 턴 좋습니다.
할 수 있다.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와, 잠깐만.
오, 지금 <laughs>
자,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우와. 아, 네.
아, 십육 초 구로. 이것도 너무 좋은 기록인데 <laughs> 지금 앞에 십오 초 팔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아, 자, 엄청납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를 두고 이렇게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아우, 제가 손에, 네, 손에 땀이 지금 너무 흥건하고요. 지금 목소리도 <laughs> 이제 쉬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네 번째 세트는 총 세 개의 라운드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지금 첫 번째 라운드를 두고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자, 지금 이제 일 차 시기에서 실패를 했는데 이 차 시기 바로 들어왔는데 지금 실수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네.
근데 대기주자들 표정을 보면 자신감이 없어요. 지금 뭔가 십오 초 팔일팔이라는 기록에 압박이 지금 엄청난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아,
자, 이제 마지막 샷이 남았어요.
네, 아니 십오 초 팔은 아, 제가 생각해도 <laughs> 아니 오늘 처음 보잖아요.
<laughs> 너무한가요? 네, 너무한가요?
<laughs>
네.
너무 할 수 있어요.
어, 네.
네.
자, 파이팅입니다. 자, 네.
근데 지금 작전 타임도 만만치가 않은 게 만약에 여기서 써버리면 다음 없어요, 회시가.
네.
근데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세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양팀 우리 지도자 선생님들도 매우 고민되는 시점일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작전 타임은 따로 없이 지금
네. 아니 왜냐하면 이거 써버리는 것도 너, 뭐 모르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선수 믿고 가는 거죠.
자, 네, 첫 번째 라운드를 두고
네. 네, 마지막 주자 괜찮아요. 지금 나올 수 있어요.
아! 잠깐만, 이거 말이 됩니까?
<laughs>
아니, 십오 초 육이라니요. 자, 삼 차 시기를 십오 초 육으로 끝을 냈습니다.
네.
자, 이제 지금 동광초의 선수들이 표정이 지금 어, 이거 맞아요?
이제 <laughs> 자, 아니 이제 중요한 건 저 친구들은 지금 이렇게 마지막 차시에 성공할 거라고 기대를 안 했겠죠.
어, 이거, 이거 맞아요? 어, 지금 네, 지금 아, 그렇습니다.
바랬겠죠.
이거 표정이 지금 네.
끝낼 거라고 바랬겠죠. 네. 자, 자기들한테 다시 턴바가 넘어왔어요. 자, 타임 어택이 돼버렸어요.
아니,
이제 자, 이 선수도 물러날 데가 없습니다. 영 점 이 초, 영 점 이 초 할 수 있을까요?
아, 할 수 있죠.
자, 야, 일단 후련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우리 왜 울산 청량초는 후련할 거예요.
<laughs>
지금 결과만 보고 되고 이기고 있고요. 세트는 이기고 있고.
아니, 그렇죠. 지금 청량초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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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어요.
아, 지금 네, 기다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네.
자, 아, 지금 아, 진짜
자, 아, 펌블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 어렵죠. 근데 템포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선수들 연습해야 돼요. 그렇죠.
지금 동광초의 부담이 얼마나 클지 상상도 안 됩니다.
네. 그럼요. 네.
아, 정말로. 자, 이제 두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이제 한 번의 기회가 끝이 났고 이제 마지막 시기가 남아 있습니다.
자, 한 번만 남았습니다. 자, 결승전이, 네, 결승전이 마무리되느냐, 아니면 오 세트까지 가느냐. 아, 이제 써네요. 네, 왜냐하면 아까 청량초랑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생님의 절박함은 한 세트를 지고 있기 때문에 더 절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청량초는 한 세트를 이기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대 이가 되더라도 예, 본인은 오 세트의 승부를 걸겠다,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는데, 지금 동광초는 네, 일 세트를 뒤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가 않아요.
이 대 일로. 그러니까 만약에 타임 릴레이 삼육삼 팀 시간 릴레이를 요번 차시에서 내준다면 십오 초 육, 아, 상당히 부담스러운 숫자입니다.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사실 네, 이기고 지고 당장 그 라운드를 떠나서 이 기세가 밀려 있으면 그 뒤로 계속 영향을 줄 거 아닙니까?
십오 초 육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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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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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한번 봅시다.
네.
자, 일 번 주자 클린 나와야 돼요. 무조건. 네. 자, 네 주자가 다 나와야 돼.
사실 방금 작전 타임은 어쩔 수
아, 네, 이 번 주자. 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자, 이 짧은 순간에 포기하게 되는 그런 마음을 먹으면 안 됩니다.
아. 야, 네, 그럼 끝까지.
할 수 있어요!
네, 선전. 아, 네, 두 주자가 펌블이 나오면서
아, 괜찮습니다. 네, 아직 기회 있어요.
아유, 잘했어요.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준 정광초등학교에 박수를 보냅니다.
네, 너무 잘했어요. 네, 네, 경기 마무리됐어.
아, 저 부담을 어떻게 정말, 네.
네, 네, 자책할 필요 없고요. 충분히 잘해요.
그럼요.
충분히 즐겨도 됩니다. 네, 울산 청량초등학교의 우승입니다.
네, 청량초등학교가 <laughs> 우승을 했고요.
네, 김해.
동광초등학교 선수들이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네, 네, 준우승, 준우승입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박수. 네,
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제십팔 회 전국 학교 스포츠 클럽 축전 스포츠 스태킹 이천이십오 년 대회는 남자 초등부 결승은 울산 청량초등학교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